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누리는 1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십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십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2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시며 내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시며 나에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시며 나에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힘들고 지쳐 낙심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복음 가진 자의 절대 사명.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7절 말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많은 일을 하는 게 잘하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하나님이 꼭 필요로 하시는 것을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찾는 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1. 바꾸는 사역. 많은 사람이 복음을 단 한 번도 듣지 못한 채 죽어가고 있습니다. 영혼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마음과 생각이 병들어 있고 몸의 균형도 깨진 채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내가 먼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살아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 나의 현장과 전 세계의 복음을 듣지 못한 많은 사람을 살리기 원하십니다. 무기력한 영적 상태를 바꾸고 병든 마음, 생각, 육신을 원래의 상태로 회복하기 원하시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입니다. 2. 절대 사명. 많은 사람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면서 많이 성취하거나 성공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착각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도 아무리 많이 성취하여 성공해도 영혼이 죽어 있으면 소용없습니다. 흑암 세력과 죄와 저주, 재앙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끊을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이 믿어진다면 하나님께 절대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있을 모든 일과 만남을 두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를 바꾸시고 사람을 살리도록 인도하십니다. 언약기도. 하나님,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것을 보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사람을 실제로 도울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